여러분의 소원은 무엇인가요? 가슴에 품은 로망을 현실로 만들고 싶다면 반드시 주목해야 할 게 있습니다. 부지런한 손품팔이로 꿈을 이룬 사람들의 노하우는 바로 온라인 공매 사이트. 꿈을 현실로 만드는 곳, 온비드를 소개합니다. 뜨거운 태양 아래 만물이 익어가는 여름날.
어우, 오늘 많이 열렸네.
평생 가슴으로만 품고 있던 꿈을 이룬 분이 계시다고 해서 찾아가 봤는데요. 눈앞에 펼쳐진 건 전원일기의 한 장면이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꿈을 이룬 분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맞나요?
네. 예, 내가 꿈을 이뤘는지 모르지만 꿈을 이뤘습니다. 네.
자연 속에서 텃밭을 일구며 풍요로운 노후를 보내고 싶었다는 한철수 씨. 일평생 복잡한 도시 생활만 해온 터라 도시라면 진력이 났는데요.
도시에서 짜여져 있는 그 생활이 답답했어요. 답답하고 또 그 도시 생활 자체가 좀 깝깝했고, 아, 시골 가서 농사 짓고 살면 좀 편하겠다 라는 생각으로 왔죠.
귀농을 결심한 후 농업기술센터를 찾아다니며 자격증도 취득하고 찬찬히 귀농 준비를 해나갔지만 문제는 다른 데 있었습니다.
돈은 조금밖에 없고 땅은 갖고 싶고, 그래서 사 년 동안 전국을 돌아다녔어요. 예를 지방 같은 데서 하면은 하루 전에 내려가서 또 가서 그 현장도 가봐야 되고, 멀리 와서 떨어져가지고 <laughs> 하면 참 둘이 우리 집사람하고 같이 가서 올라올 때는 서로 한마디도 안 하고 <laughs> 예, 올라올 경우가 많이 있었죠.
자유롭게 농사지을 내 땅을 마련하기가 쉽지 않았는데요.
이 땅이 원래 국방부 소유 땅인데 국방부 소유 땅을 온비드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매각한다는 그 올라와 있어서 거기에 응찰을 했죠. 감정가가 뭐 이억 한 천, 이억 이천 정도 되는 거를 일억 뭐 한 삼천 그 정도에 구매했죠.
온라인 공매 사이트를 통해 꿈에 그리던 땅을 갖게 된 한철수 씨. 공매란 국가나 공공기관의 토지, 건물, 자동차 등을 처분하는 건데요. 한국자산관리공사에서 운영하는 온라인 공매 사이트에 들어가면 다양한 물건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내 땅을 가질 수 있는지 꿀팁 좀 알려주세요.
공매 사이트인데요. 온비드에서 뭐 입찰 정보도 나오고 시세 및 낙찰 통계 같은 것도 알려줘요. 언제 내가 입찰을 들어가야 될지 결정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예, 정보를 주고 있습니다.
국가나 지자체, 공공기관의 물건의 경우 비교적 권리관계가 깨끗하고 명도 리스크가 적어 초보자도 안전하게 참여가 가능합니다.
이거는 뭐 아카시아 나무고요.
토지를 낙찰받아 농사꾼의 삶을 누리며 인근에 있는 임야까지 온비드를 통해 시세보다 저렴하게 낙찰받은 한철수 씨.
네, 일 단계예요. 네, 한번 드셔보세요. 이게 저기 저거 한약 맛 날 거예요. 네.
이거, 이것도 다 심으신 거예요?
네. 나무, 나물, 산나물 뭐 이런 것들을 이제 판매해서, 예, 수익을 창출할 계획이 있습니다.
온라인 공매 사이트로 노후 준비 완료. 이제 행복할 일만 남았답니다. 공매 사이트에 토지나 임야만 올라오는 건 아닌데요. 장르를 가리지 않는 다양한 물건이 가득하다고 합니다. 때문에 무려 육십삼만 명이 온비드를 이용 중이며 누적 거래 금액이 백이조에 달한다고 하네요. 온라인 공매 사이트로 소원 성취한 또 다른 주인공.
음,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지금 뭐 하고 계신 거예요?
아, 지금 업무용 차량으로도 쓸까 하고 지금 매물을 좀 보고 있습니다. 네.
중고차 역시 온비드에서 득템한다?
온비드 같은 경우는 뭐 침수라든가 사고 이력에 대해서 그 물건 세부 정보에 그 자산관리공사에서 확인된 내용을 꼼꼼하게 적어놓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저는 좀 안심하고 이용하고 있어요.
중고차 구매에 더욱더 신중했던 건 아버지가 타실 차였기 때문인데요.
저희 아버지가 그 예전, 오래전부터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그 공장을 운영해 오셨는데 화물차나 아니면 픽업 트럭만 이제 운전을 해 오셨어요. 은퇴를 앞둔 시기에 제가 편안하게 운전하시라고 세단 차량을 좀 그 선물을 해드리고 싶었었어요.
외관도 깔끔하고 아버지가 타시기에 안성맞춤이었던 불용차.
어, 연식 대비해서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았었어요. 약 십 년이 지난 차인데도 불구하고 이만 팔천 킬로미터밖에 타지 않았던 것이 제가 주목한 부분이었습니다.
그간 세 차례나 입찰하는 족족 원하는 차량을 손에 얻었다는 임진혁 씨.
근데 자동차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중고차 거래 사이트가 그 온라인화가 잘 돼 있어서 동일한 컨디션, 동일한 주행거리, 동일한 연식의 자동차를 비교해 보면서 가격을 산정하는 쪽이 좋은 것 같고요.
끊임없이 매물을 분석을 하고 또 입찰을 계속 하, 하다 보면은 꼭 인연이 맞는 물건들이 나오는 것 같아요. 끈기를 가지고 계속 그 도전해보는 게 좋은 결과로 이어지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온라인으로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어 국민 재테크 플랫폼으로 각광받고 있는 상황. 이에 족집게 강의를 들려줄 특별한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가다 보면요, 경매 물건들 중에 경쟁률이 백 명 이상 나오는 물건들이 있거든요.
남녀노소 불문 공매 꿀팁을 얻기 위해 눈에 불을 켜고 집중하는데요.
공매 절차가 이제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그런 것들을 보통 일반인들은 공매를 하면 어렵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정보들을 좀 얻어가려고 참가하게 되었습니다.
최근에 이제 내 일도 이제 정년퇴직하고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마무리 단계에서 제이의 인생으로도 한번 새롭게 이런 쪽으로도 한번 어, 관심을 더 가져보려고.
단, 입찰 전 현장 검증은 필수. 관련 정보를 꼼꼼히 확인해야 하는 것 잊지 마세요.
앞으로 온비드는 빅데이터 분석 시스템을 구축하고 프롭테크 서비스를 확대해 나가는 등 신기술을 적극 활용한 서비스를 어, 선보일 예정입니다. 또한 보다 많은 국민들께서 유익하게 온비드를 이용할 수 있도록 차별화된 고객 친화적 플랫폼으로 성장해 나가겠습니다.
이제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온라인 공매 사이트를 통해 꿈꾸던 삶을 현실로 만들어 보세요.